대림 제4주간 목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 대전교구 서천 서면 성당 주임 오기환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1장 67절에서 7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의 아버지 즈카리야는 성령으로 가득 차 이렇게 예언하였다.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는 찬미받으소서. 그분께서는 당신 백성을 찾아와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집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힘센 구원자를 일으키셨습니다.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을 통하여 예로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분께서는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당신의 거룩한 계약을 기억하셨습니다. 이 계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로 원수들 손에서 구원된 우리가 두려움 없이 한평생 당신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당신을 섬기도록 해 주시려는 것입니다. 아기야, 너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예언자라 불리고 주님을 앞서가 그분의 길을 준비하리니 죄를 용서받아 구원됨을 주님의 백성에게 깨우쳐 주려는 것이다. 우리 하느님의 크신 자비로 높은 곳에서 별이 우리를 찾아오시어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추시고 우리 발을 평화의 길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비자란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증자의 아내가 장을 가려는데 어린 아들이 따라오며 울자 장에 갔다 와서 돼지를 잡아줄 테니 울지 말고 기다리라고 달래고 장에 갔다 왔답니다. 그런데 집으로 들어오면서 보니 증자가 돼지를 잡고 있어서 남편을 말리며 아이를 달래려 그냥 한 소리를 가지고 정말로 돼지를 잡으면 어떡하냐고 따졌답니다. 그러자 증자는 어린아이에게는 그냥 실없는 소리를 하면 안 된다. 아이들은 부모에게 배우는데 어머니가 거짓말을 하면 아이는 사기를 배우는 것이 된다. 부모가 아이를 속인다면 앞으로 어떻게 교육을 하겠는가 라며 돼지를 잡아 삶아 아이에게 주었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약속을 합니다. 그 중에서 얼마나 지키며 살아가시나요? 약속은 서로를 믿는 데서 출발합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믿음을 잃게 되고 결국 외톨이가 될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의 약속도 그러한데 하물며 하느님과 사람의 약속은 더욱 중요하겠지요.
하느님은 당신의 약속을 절대 잊지 않으십니다. 오늘 독서에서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집을 짓고자 하는 다윗을 어여쁘게 보시어 다윗의 자손을 통해 당신의 나라를 세울 것이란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잊지 않으셨음을 예언자들을 통해 계속 상기시켜 주셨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느님과의 약속을 자주 잊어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지고 계명을 어겼지만 하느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에게 벌을 주시면서도 당신이 맺으신 약속을 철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오랜 세월이 흘러 때가 차자 당신의 아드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즈카리야는 성령으로 가득 차서 하느님을 찬미하며 하느님께서 당신 약속을 지키시어 메시아를 보내주심을 노래합니다. 메시아는 원수들의 손에서 당신 백성을 구하시어 두려움 없이 하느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하느님을 섬기도록 하실 것이며 자신에게 주어진 아들이 바로 메시아의 길을 준비하는 이가 될 것이라고 노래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이처럼 피조물에 불과한 사람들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십니다. 하느님은 헛된 말씀을 하시는 적도 없고 창조주이심에도 불구하고 강압적으로 무언가를 시키시지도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모상인 사람들과 평등한 관계에서 계약을 맺으시고 이 계약을 지키십니다. 이처럼 큰 자비에 우리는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까요? 무엇보다 다른 이들과의 관계에서 믿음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버지 하느님께서 한 번 맺으신 약속을 반드시 기억하고 지키시는데 자녀인 우리가 약속을 밥 먹듯이 여기고 신의를 저버린다면 누가 하느님을 칭송하고 그 자녀인 우리를 신뢰하겠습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신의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약속을 지키는 사람, 신의를 저버리지 않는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이 되는 것이 인간관계 안에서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성탄 전날입니다. 한 해 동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나의 이웃이 되어준 사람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 나를 믿어주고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하며 오늘 하루도 충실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 대전교구 서천 서면 성당 주임 오기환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오기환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